누가 아직도 방통대 사이버대학교를 1학년으로 신입학해서 4년을 다니시나요? 이번 영상만 잘 보시면 2년 만에 졸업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범스타입니다. 일단 2년 만에 졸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사이버대학교와 방통대의 특징을 잠깐 짚어드리고 넘어가자면, 한국원격대학협의회에서 운영하는 이런 건 패스! 고등교육법이고요. 학기제로 운영되는 온라인 기반의 대학교라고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여기서 학기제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대학교 시스템, 그러니까 1학년 1학기부터 이수를 시작해서 1학년 2학기 쭉쭉쭉 나가서 4학년 1, 2학기 총 8학기 과정을 이수해야지 저희가 졸업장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말합니다. 추가로 온라인 기반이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나 군인분들이나 어렵지 않게 강의 이수가 가능하고요. 다만 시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오프라인으로 직접 출석을 해서 응시를 하고 나와야 된다는 단점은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상반되는 학점은행제는 어떤 제도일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학기제가 아니에요. 뭐냐? 학점제. 학점제가 뭐냐? 학점제는 내가 일정 학점만 보유하고 있으면 졸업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학점은행제 특징이 온라인 강의 말고도 자격증이랑 독학사 등을 취득하면은 그걸 학점으로 인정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방통대나 사이버대학교보다는 기간이 짧게 걸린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전문대 졸업장, 그러니까 전문학사의 경우 2학기, 그리고 학사, 4년제 졸업장의 경우에는 3학기면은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근데 이때 단점이 있습니다. 학점은행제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는데 온라인으로 진행할 때는 학과가 좀 한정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경영학, 심리학, 컴퓨터공학, 아동학, 사회복지학, 이게 대표적이고요. 나머지 학과들은 직접 오프라인으로 출석을 해서 저희가 수업을 들어야지 전공 학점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오프라인으로 다니자니 정규대학교랑 등록금도 차이 없어, 교육과정도 차이 없어, 이러다 보니까 이거 그냥 오프라인으로 하지 말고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온라인으로 해야겠다 라는 분들이 대다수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돼요. 방통대의 다양한 학과랑 학점은행제의 단기간이라는 그런 장점을 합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아주 very best한 방법 나옵니다. 바로 이 사이버대 방통대로도 편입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것처럼 35학점이 있으면 2학년 편입, 보시는 것처럼 70학점이 있으면 3학년 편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사이버대 방통대로 1학년으로 신입학하지 마시고요. 학점을 모아서 편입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럼 이 학점은 어디서 취득할까요? 처음에 스타트는 학점은행제로 시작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4개월 만이면은 35학점 취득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방통대 사이버대 2학년 편입하셔서요. 2, 3, 4학년 3년 다니고 졸업을 하시거나 또는 더 나아가서 학점은행제로 70학점을 취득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방통대 사이버대 3학년으로 편입을 하신 다음에 3학년, 4학년 2년만 다니시고 졸업을 하시라는 것. 이때 편입을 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경영학을 이수했던, 컴퓨터공학을 이수했던 상관이 없어요.
내가 방통대로 지원을 할 때는 어떤 전공이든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편입 합격 불합격을 결정짓는 건 평점 평균인데요. 여러분들이 학점은행제에서 이수했던 강의 있죠. 그 강의가 4.5 만점 기준으로 해서 쭉쭉쭉쭉 나와요, 성적이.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지원을 하는 거고 합격 불합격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방통대와 사이버대의 편입 지원 시기는 전기 모집, 그러니까 상반기, 그리고 후기 모집, 하반기로 나눠져 있고요. 1년에 두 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입을 합격했어요. 그러면은 방통대와 사이버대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방통대는 국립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학비가 저렴해서 대략 30만원에서 50만원이 한 학기 비용이라 보시면 됩니다. 사이버대학교는 이보다 좀 비싸요. 그래서 한 학기 등록금이 200에서 300 정도 되는데, 이때 좋은 건 여러분들이 국가장학금 적용이 가능해서 그것들을 저희가 지원받으면서 다니면 그렇게 크게 부담은 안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에 졸업 시에는 방통대 졸업장, 사이버대 졸업장 이렇게 취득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근데 사실 학점은행제 졸업장이랑 인식 자체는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방통사이버대학교로 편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을 깊게 해보시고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댓글이나 아니면 여기 위에 있죠? 여길로 연락 주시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범스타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교육 컨텐츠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